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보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라 설명 좀 드리기 전에 좀 차트에 대한 부분, 그리고 꼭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수익 모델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물려있는 분들 말고 새로운 종목을 잡았을 때, 매수를 했을 때 특히 단기적으로 투자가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내가 그러면 단기 투자, 뭐 스윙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 손실 났을 때 손절을 쳐라. 뭐 손절이 예를 들어 삼 퍼센트, 삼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익절할 때는 칠 퍼센트 이렇게 가정을 해보고 타율이 한 칠 할 정도 나온다. 자, 그러면 실제로 열 번 매매했을 때 세 번 손절, 그리고, 어, 일곱 번 수익이니까 약 사십 퍼센트. 자, 나는, 어, 칼같이 손절을 하고 삼 퍼센트 되면서 칼같이 손절을 하고, 어, 타율이 칠 할 정도 나온다. 열 번 매매하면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투자의 계획과 나의 수익 모델이 있어야 손실을 본다 하더라도 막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구십 퍼센트 뭐 이런 손실을 안 보는 겁니다. 아, 진짜 잘하는 투자자들은 자기만의 수익 모델이 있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은 뭐 삼십 퍼센트 그리고 열 번 매매했을 때, 어떤 분들은 뭐 칠십 퍼센트, 어떤 분들은 백오십 퍼센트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기만의 수익 모델이 있어야 된다. 그냥 무작정 기다린다. 요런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맞을 수 있다. 아, 그 말씀을 꼭 드려보고 싶었고, 나중에 뭐 지금이야 현재 비트코인이 우상향을 해줬기 때문에 사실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또 우하향 왔을 때 아니면 좀 등락폭이 심한 코인들이 나왔을 때 내가 손실을 적게 볼 수 있다. 결국, 어, 투자라는 것은 손실은 적게 내고, 손실 낼 때는, 수익 낼 때는 크게 내야 내 계좌가 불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물린 종목들 손실 볼 때는 크게 보시고 수익 낼 때는 조금 수익 보고 나오시면 절대 계좌가 올라가지 않는다. 떨어진다. 이걸 꼭 이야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가 오늘 봐야 되는 종목 보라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라, 아, 현재 기준 음봉이 출현했다. 자, 근데 아, 추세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현재 추세도 우상향 추세가 나와줬고 현재 고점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물 구간, 현재 구름대 상단 부분에서 조정이 들어왔고, 만약 이 구름대 우물 구간을 통과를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큰 상승이 일어날 수 있겠죠. 뿐만 아닙니다. 현재 단기 골든 크로스 나왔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 거래량을 동반했다 안 했다, 동반하지 않았다. 이러면 건강한 조정이다. 몇 번이나 말씀 좀 드렸습니다. 즉 보라 올라갈 수 있는 힘 아직 여력이 있다. 추세는 어, 우하향이 아니라 우상향이 될 것 같다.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다만 오늘은 이제 비트가 좀 눌리는 영향 때문에 같이 눌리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봉 기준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렸고, 자, 주봉, 월봉 기준도 중요합니다. 자, 월봉 기준, 주봉 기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에서는 사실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시가자리만 백칠십구 원만 지켜주면 된다. 자, 무슨 말이냐? 현재 일봉, 어, 주봉이죠. 주봉이 양봉이 음봉으로만 전환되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좀 체크가 되고, 자, 그리고 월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기준도 사실 좋습니다. 뭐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지만 결과값으로 어, 칠월 달에 백팔십일 원만 유지를 해줘도, 조금 더 떨어져도 어, 결국 도지 차트가 나올 거고, 하락하고 있는 이런 조정 장, 장 속에 도지 캔들이 나오게 되면 추세 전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달, 그 다음 달이, 그리고 그 다음 달에도 이제는 저점을 올려주는 우상향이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보라, 지금 어, 정말 매수 고민해 보셔야 된다. 이렇게 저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라 신규로 좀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지금이 문제가 아니라 너무 고점에 물려 있어서 보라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매일매일 급등하는 코인들 좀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관점 공유해드리고, 또 지금 구독자 이벤트 중, 진행 중입니다. 아, 구독 남겨주시고, 아, 저희 쪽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어, 저희가 상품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